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조만간 바뀌게 될 4.1 버전이 시작된 후부터 우리의 지갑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원석을 얼만큼 모을 수 있는지 대략적인 최소 원석량과 원신 3주년 보상, 편의성 패치 등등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원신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 조금만 시간을 투자해도 얻을 수 있거나 놓치면 받을 수 없는 기본적인 원석부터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나중에 해도 받을 수 있는 원석을 나눠서 정리했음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4.1 버전에 기본적으로 꼭 받아야 할 원석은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버전 업데이트와 점검 보상으로 600개를 얻을 수 있고요. 6주간 꾸준히 1일 퀘스트를 진행하면 2520개. 여기서 참고로 편의성 패치와 관련된 내용이 특별 방송과 개발진 간담회를 통해 공개되었는데요. 기존에 랜덤하게 배정된 11 임무 4개를 전부 클리어해야 임무 완료 보상을 받을 수 있었던 시스템에서 11 임무 외에도 모험 수련이라는 형태로 다른 임무를 클리어하거나 맵 탐사를 통해 보물상자를 먹거나 눈동자 수집 등등 11 임무를 완료할 수 있는 수단이 많아졌기에 비교적 클리어하기 까다로운 안전 운송 법칙 같은 임무는 거르고 다른 행동을 통해 하루 1퀘를 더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갓 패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업적 달성 보상을 얻기 위해 1퀘를 해야 할 경우 다른 행동을 통해 마무리 보상을 받더라도 1퀘 자체는 똑같이 수행할 수 있어서 업적 달성 같은 보상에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픽업이 바뀔 때마다 나오는 체험하기에 5성 캐릭터 느비예트, 호두, 라이오슬리, 벤티 이렇게 4명을 완료하면 80개를 얻을 수 있고요. 아직 먼 미래의 이야기지만 만약 3중 픽업이 추후에 진행된다고 하면 한 버전의 체험하기로 얻을 수 있는 원석이 120개로 늘어날 수도 있겠네요. 4.1 버전 후반부에 진행될 특별 방송의 redeem code로 300개, 상점 stardust 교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뽑기권 개수는 4.1 버전 업데이트가 9월 말인 점을 감안하면 4.2 버전 전까지 6주를 계산했을 때 11월 8일쯤이니 10월과 11월 stardust 교환을 계산해서 뒤얽힌 인연 10개와 만남의 인연 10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기획미션 50레벨을 달성하면 만남의 인연 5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4.1 버전의 메인 이벤트는 올해 3.4 버전 해등절 때 벤티가 호두와 함께 시를 읊으며 대화하는 일이 있었는데, 다가오는 4.1 버전에서 등장할 추걸절 이벤트에는 벤티와 호두가 주최하는 시짓기 대회 형식으로 흐르는 물로 빚은 시라는 이벤트 스토리와 함께 부수적인 이벤트 임무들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뻗어나오는 가지 이벤트 임무들은 제한 시간 내에 히히 화살 발사를 시전하면서 최대한 많은 항아리를 맞춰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투홀의 이벤트, 시 짓는 것과 관련되었나 싶었지만 전투 콘텐츠로 나올 영감 폭발 이벤트, 깨진 그림을 보면서 비어있는 공간에 알맞은 풍경을 찾는 그림 복원 이벤트가 등장하는데요. 이벤트들을 어느 정도 클리어하면 캐릭터 특성 레벨 10을 찍을 수 있는 왕관과 각종 재화를 얻을 수 있고, 4성 신규 이벤트 배포 무기인 법구 끝없는 쪽빛의 노래를 얻을 수 있는데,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4.1 버전에 출시되는 느비예트나 라이오슬리가 쓸만하도록 설계되어 나올 가능성이 높은 무기인데, 두 캐릭터 모두 평타 위주의 공격을 하다 보니 평타를 쓰는 법구 캐릭터들이 적당히 활용하기 좋은 무기로 쓰일 것 같습니다. 왕관과 배포 무기는 한번 놓치면 다시 얻을 수 없기에 메인 이벤트는 시간을 내서 꼭 참여하시고요. 매 버전마다 메인 이벤트에서 기대할 수 있는 원석 수급량은 약 1000개 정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 4.1 서브 이벤트도 3개가 등장합니다. 몬드의 시드르 호수에 침입한 수메르 물고기가 아쉽게도 클레를 만나버려서 폭파당할 뻔하다가 기사단이 처리하러 가고, 우리들은 클레와 함께 통통폭탄을 가지고 노는 도도코 쾅쾅 모험기라는 미니게임을 진행해서 원석 420개를 얻을 수 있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부수 이벤트들 중에 가장 귀엽고 재미있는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폰타인에서도 실험실에 있어야 할 기묘한 생물들이 수중 곳곳에 등장하기에 이러한 생물들을 처리하면서 생태계 문제를 해결하면 원석 420개를 얻을 수 있을 거고요. 인생의 파본과 파곡이라는 전투 이벤트에서는 초고압 충전기라는 것을 사용해서 각종 적들과 까다로운 적들을 처리하는 형식인데, 스테이지를 전부 클리어하면 원석 420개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리듬게임과 비슷한 느낌으로 타이밍 맞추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이 이벤트는 특별히 세 가지 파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런 이벤트가 주기적으로 계속 등장하는 것을 보면 먼 미래의 이야기지만 세 가지 파티를 구성해야 하는 상시 컨텐츠가 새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이렇게 4.1 버전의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원석은 대략 총 2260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4.1 버전에는 메인 스토리인 신규 마신 임무가 2개 등장하기에 모험가 가이드북을 눌러서 가이드 탭을 누르면 나오는 마신 임무 클리어 시 얻게 되는 듀얼킨 인연 2개와 임무 클리어 시 얻는 원석 60개씩 120개, 임무 중에 각종 비경에서 등장하는 보물상자를 통해 약 30개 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4.1 버전을 기점으로 원신이 3주년이기에 3주년 보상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많은 보상을 기대했지만 역시나 항상 적당한 양을 제공했던 호요버스답게 이번에도 누적 출석 체크 이벤트를 통해 7일간 누적 출석을 달성하면 듀얼킨 인연 10개와 각종 육성 재화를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우편함으로 제공되는 것은 원석 1600개와 약한 레진 4개, 그리고 폰타인 버전 애완 펫인 말랑말랑 아기 문어를 지급해주고 폰타인 버전 장난감인 물방울 생성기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콘서트 패키지인 울려 퍼지는 멜로디라는 게 출시될 예정인데 원석과 프로필 명함, 신규 바람 날개, 가구 장식이 포함된 패키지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자세한 정보가 뜨면 나중에 커뮤니티에 공지하는 형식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년마다 진행되어 왔던 초회 초기화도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쨌든 4.1 버전에 매우 매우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핵심 재화는 합쳐서 최소 원석 7510개와 듀얼킨 인연 22개, 만남의 인연 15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원석은 듀얼킨 인연으로 바꿀 테니 바꿔 말하자면 듀얼킨 인연은 69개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귀찮긴 해도 조금만 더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원석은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주마다 초기화되는 나선비경에서 36배를 달성하면 1800개를 얻을 수 있고요. 호요랩 사이트에서 진행되는 출석 체크 이벤트로 60에서 80개, 느비에트와 라이오슬리 전설인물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 원석 120개, 캐릭터별로 등장할 몇 개의 웹 이벤트와 4.1 버전의 신규 redeem code를 고려하면 약 120에서 200개, 신규 지역이 열리면서 새롭게 등장하게 될 신규 월드 임무는 아직 정확하게 측정하긴 어렵지만 대략적으로 1000개 정도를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야기한 재화량을 합쳐서 원석 최소 1610개와 듀얼킨 인연 22개, 만남의 인연 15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바꿔 말하자면 듀얼킨 인연은 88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원신에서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본격적인 탐사 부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원석은 폰타인 신규 지역의 보물상자, 워프 포인트, 비경 해금 등등을 생각했을 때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원석 약 1600개 이상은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현 시점에서 폰타인 신의 눈동자를 전부 수집한 분들은 신상이 4렙일 텐데 4.1 버전 신규 맵 탐사를 통해 약 7레벨 정도까지 올릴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레벨업 보상 원석 60개씩 3번에 지령감실 열쇠로 감시를 열어서 얻을 수 있는 원석 40개를 더하면 원석 220개, 폰타인 출시 이후로 새롭게 등장한 루키나 분수의 물의 인장 공양으로 보상을 얻을 수 있는데 현 시점에서 루키나 분수 최대 레벨이 20이니 4.1 버전에 약 30레벨까지 올릴 수 있다고 가정하면 듀얼킨 인연 2개와 만남의 인연 4개를 얻을 수 있을 거고요. 신규 업적을 통해 대략 원석 300개 정도를 얻을 수 있다고 가정하면 모든 원석 수급처를 영혼까지 끌어 모았을 때 무과금 유저분들은 원석 총 12,730개, 듀얼킨 인연 24개, 만남의 인연 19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석을 듀얼킨 인연으로 바꿔 말하자면 듀얼킨 인연은 총 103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공월 축복을 구매하신 유저분들은 3780을 더해서 듀얼킨 인연 최소 127개를 얻을 수 있고요. 진주기행을 해금해서 50레벨을 달성하시는 유저분들은 듀얼킨 인연 최소 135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육성 속도를 끌어올리기 위해 레진 충전을 하시는 분들 중에 매일 1충전을 하시는 분은 듀얼킨 인연 최소 122개, 매일 3충전을 하시는 분은 듀얼킨 인연 최소 70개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은 전부 4.1 버전의 모든 컨텐츠를 소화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최소 원석과 인연 개수를 이야기한 거라서 실제 개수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개인별로 얻을 수 있는 원석의 양은 나선 비경 클리어 가능 수준과 탐사도 수준, 원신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 등등 다양한 요소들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표로 한번 더 정리했으니 필요하신 분은 참고해서 원하는 캐릭과 무기 뽑기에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4.1 버전에 얻을 수 있는 핵심 재화 총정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